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주사위를 던져서 3의 배수가 나오지 않을 확률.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걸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주사위를 던졌으면 1, 2, 3, 4, 5, 6, 6개의 눈 중에 하나가 나올 텐데 3의 배수, 즉 3과 6이 나오지 않는 경우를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자, 그 확률은 자, 전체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6분의 그 다음에 3의 배수가 아니면 1, 2, 4, 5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겠죠. 그때 경우의 수는 4. 그래서 약분을 하고 나니까 3분의 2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또 뭐라고 생각할 수 있냐면 전체 확률에서 3의 배수를 빼면, 3의 배수가 나올 확률을 빼면 그러면 나머지는 3의 배수가 나오지 않을 확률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전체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6분의 3의 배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 3, 6, 2죠. 3이나 6이 나와야 되니까 이때 경우의 수는 2죠. 자, 그래서 6분의 2니까 약분하면 얼마가 돼요? 3분의 1이 되죠. 근데 전체에서 3의 배수가 나올 확률을 빼면 그러면 3의 배수가 나오지 않을 확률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사건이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여사건이란 어떤 사건에 대한 나머지 사건을 얘기해요. 여러분 여가 시간 어때요? 내가 할 거 다 하고 나머지 이제 마음대로 좀 쉴 수 있는 시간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 여는 나머지를 의미합니다. 어떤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P라 하면 사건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전체 확률에서 일어날 확률을 빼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구할 수 있게 되겠죠. 자, 무슨 말이냐? 시험에 합격할 확률이 7분의 4야. 그럼 시험에 불합격할 확률은요? 전체 확률에서 합격할 확률을 빼면 불합격할 확률이 나오겠죠. 왜냐하면 사건이라는 건 일어나거나 일어나지 않거나 둘 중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해결할 수 있어요. 이게 가능한 겁니다. 내가 시험에 합격을 하면서 동시에 불합격하는 거 말이 안 되죠. 따라서 합격할 확률이 7분의 4면 전체 확률에서 7분의 4 합격할 확률을 빼면 불합격할 확률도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사건은 어떤 사건에 대한 나머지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P, 사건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Q라 하면 두 사건을 더했을 때 모든 모든 사건이 일어나는 거니까 그때의 확률은 1이 됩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 자, 사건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전체 확률 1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빼면 된다. 우리 이렇게 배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에 적어도 하나는 뭐뭐일 확률은 1에서 모두 뭐뭐가 아닐 확률을 빼면 된다 그랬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우리 예를 들어서 설명해 봅시다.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졌을 때 적어도 하나는 앞면이 나올 확률을 내가 생각을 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적어도 하나는 앞면이 나와야 되니까 하나만 앞면이 나올 확률 생각해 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하나만 앞면이 나올 경우의 수 생각해 봐야겠죠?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지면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는 2의 제곱, 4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두 개 모두 앞면이 나올 경우의 수, 그 다음에 얘도 2분의 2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를 계산해보면 4분의 하나만 앞면이 나오는 경우의 수, 서로 다른 동전을 동시에 던졌으니까 앞, 뒤가 나오거나 아니면 뒤, 앞이 나와야 되겠죠. 자, 두 가지 경우가 있으니까 이때 경우의 수는 2예요. 그 다음 두 개 모두 앞이면 앞, 앞이니까 이때 경우의 수는 1이 되겠죠. 그래서 얘가 4분의 1이 됩니다. 다 더하면 얼마예요? 4분의 3이죠? 자, 그런데 이때 어떻게 하냐면 1에서 두 개 모두 뒷면이 나올 확률인데 여사건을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1에서 전체 확률에서 뭘 빼주냐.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우리는 지금 뭘 하고 싶냐면 적어도 하나는 앞면이 나올 확률을 찾고 싶은 거예요. 그럼 여사건을 사용할 때는요. 전체 사건에서 적어도를 뭘로 바꿔주냐면 모두로 바꿔줘요. 적어도를 모두로 바꿔줘요. 모두. 하나는 앞면이 나온다며요. 근데 하나도 앞면이 나오지 않을 확률. 모두 앞면이 나오지 않을 확률을 찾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사건을 사용할 때는 전체 확률에서 나 얘랑 반대되는 개념을 빼야 되잖아요. 그래서 적어도를 모두로 바꿔주고 1 확률을 아닐 확률로 바꿔서 빼줍니다. 그래서 모두 앞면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은 모두 뒷면이 나온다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그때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는 4. 모두 뒷면이 나오려면 뒤, 뒤가 나오는 경우의 수 한 가지밖에 없죠. 그래서 똑같이 4분의 3이라는 확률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 어떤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 3분의 2일 때 사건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전체 확률에서 3분의 2를 빼면 3분의 1이 되겠죠. 경품에 당첨될 확률이 10분의 1이에요. 그럼 경품에 당첨되지 않을 확률은 전체 일어날 확률에서 전체 확률 1에서 당첨될 확률 10분의 1을 빼주면 당첨되지 않을 확률은 10분의 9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1에서 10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적힌 10장의 카드 중에서 한 장의 카드를 뽑을 때 다음을 구하시오. 카드에 적힌 수가 소수인 경우의 수. 자, 그럼 1부터 10까지 소수 생각해 볼까요? 2, 3, 5, 7이죠. 자, 그러니까 카드에 적힌 수가 소수일 경우의 수는 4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카드에 적힌 수가 소수일 확률은 전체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10장 중에서 한 장을 뽑으니까 10분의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소수인 경우의 수는 4니까 카드에 적힌 수가 소수일 확률은 약분해서 5분의 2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카드에 적힌 수가 소수가 아닐 확률은 1에서 소수일 확률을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3번의 정답은 5분의 3입니다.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질 때 다음을 구하시오. 두 번 모두 뒷면이 나오는 경우의 수. 자, 그러면 경우의 수 두 번 모두 뒷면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뒤, 뒤 나오는 이 한 가지 경우밖에 없죠. 그래서 이때의 경우의 수는 1입니다. 그럼 두 번 모두 뒷면이 나올 확률을 구하려면 일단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질 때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생각을 해야 되죠. 그럼 2의 제곱 분의 그 다음에 뒷면이 나오는 경우의 수 아까 구했죠? 1이죠? 그래서 두 번 모두 뒷면이 나올 확률은 4분의 1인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적어도 한 번은 앞면이 나올 확률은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그렇죠? 1에서 모두 뒷면이 나올 확률 4분의 1을 빼주면 적어도 한 번은 앞면이 나올 확률을 구할 수 있습니다. 3번의 정답은 4분의 3입니다.